지금은 퇴근을 하고 오랜만에 친구랑 밥을 먹기로 해가지고 아마 족발 먹으러 갈 것 같습니다. 굉장히 설레는 걸. 지금이 3월 거의 중순이 시작되다 보니까 오늘 낮에는 좀 방문객이 많았거든요. 근데 저녁에는 아직 저녁이 얼마 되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초조하긴 했지만 그래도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
맞네.
원래 없는 건가?
저번에 근데 여기에 들어가 있지 않아? 상만숙도에 사이즈 선택. 뭐 하는 거야, 너?
아, 우리 생각했어. 지금 팔굽혀펴기를 하나씩 늘려가고 있어요. 50개 하고 이제 51개, 52개 이런 식으로 하나씩 늘려가고 있는데 생각보다 <laughs> 좁혀지지가 않네. 이게 <laughs> 너무 힘든데. 아침에 로션 같은 걸 안 바르고 왔더만 얼굴에 막 이 뭐라 해야 되지? 건조하다 해야 되나? 이 건조한 게 느껴져. 어쨌든 뭐 일단은 오늘은 이렇게 물류가 들어왔고, 스타타가 지금 원풀원이고 원가지씨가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라 가지고 난 이렇게 많이 시켰어요. 오늘 좀 생각보다 정리할 게 많네요. 방금 나온 박스입니다. 아, 갑자기 배고픈데 일단 빠르게 정리해가지고 아침밥을 빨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이 완전히 끝난 줄 알겠지만 아직 남아있는 게 있습니다. 얘네들을 저쪽으로 넣어줘야 돼요. 근데 그것보다 더 심각한 거는 쇼크 사이 이 자식들이 자리를 굳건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아, 저 그때 생맥 먹고 취해가지고 막 해롱해롱 했거든요. 잠 잘 잤는데 다음날 속이 안 좋더라고. 저는 지금 요 자리에다가 쪽에 있는 세제를 빼고 약간 행사하는 상품들을 좀 위주로 깔려고 합니다. 행사하는 것들이 이런 게 많아요. 라면을 5개 이상 구매할 때 이거 생수 2리터짜리를 하나 주는 걸로 이런 행사가 많거든요. 지금 이 상태로 진열을 해놓으면은 솔직히 그러니까 사람들은 잘, 우리는 아는데 사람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이제 여기다가 일단 비워두고 이쪽 자리에다가 뭐 행사 딱딱딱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깔아 놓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 비우는 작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냥 간단하게 옮기고 끝날 줄 알았는데 이게 또 청소하는 마음이 생겨가지고 이런 데를 좀 위에 좀 닦고. 위에 엄청 더럽거든요. 위에 원래는 먼지털이로 털면 제일 좋은데 먼지털이도 먼지가 많이 묻었어요. 자, 일단 계획이 어떤 거냐면 이거 휴지를 위쪽으로 깔고요. 이제 식품을 저쪽으로 그냥 깔라고요. 굳이 저쪽에는 생활용품들을 깔 필요가 없더라고. 왜냐하면 생활용품은 다 목적 구매가 강하거든요. 엄청 목적성 있는 구매예요 다. 근데 식품은 보고 아 이거 구매할까? 이렇게 생각이 들 때 사는 거지, 생활용품을 저 자리에다가 보이는 곳에 까는 것 자체가 이제 보니까 좀 낭비더라고요. 내가 형 말을 들으면 안 됐어. 어차피 저쪽에 깔아놔도 지금 매출이 안 일어나고 있어요. 애초에 잘못했다는 거지. 이게 맞아. 이제 지금은 이렇게 정리 다 끝났습니다. 사실 식품은 식품끼리 놔두는 게 훨씬 보기 이쁜데 생활용품, 식품, 생활용품이다 보니까 좀 자리가 안 좋긴 해요, 이 자리가. 근데 뭐 어쩔 수가 없으니까 지금은 일단은 이렇게 그냥 식품끼리 맞춰놨고, 그리고 이제 여기 이렇게 이제 사먹는 종류로 바꿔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아사히 쇼쿠사이를 한 번도 못 팔았잖아요. 제가 또 뭐 캡처 사진으로 보여드릴 거지만 아사히 쇼쿠사이를 한 번도 못 팔아가지고 이제 좀 팔아볼 수 있는 작업을 만들어 볼 겁니다. 쇼쿠사이를 이쪽에다가 쫙 깔아볼까? 솔직히 말하면 이쪽에 깔고 싶은데 이쪽에는 건드릴 엄두조차가 안 나요. 일단 다 끝냈고 요렇게만 해놨어요. 그냥 아직 아사히 쇼쿠사이 이거를 모르진 않겠지만 이제 좀 많이 아시겠지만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일단 이렇게 깔아놨습니다. 맥주 얘네들이 작년에는 분명히 잘 나갔는데 가격이 조금 올리고 나서부터는 이제 사람들이 좀 비싸다고 생각이 드나 봐요. 합리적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빨리 이것도 처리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쪽에다가는 소주 6짜리 번들로 깔 예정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비어 있는데 얘네들 단을 한 칸씩 조금 올려가지고 이쪽에 음료수를 깔고 이쪽에다가 한 요 정도까지 올려가지고 저기 지금 오픈 쇼케이스에 있는 뽀로로 애들이 있어요. 이쪽에다가 탁 집어넣을 수 있게 해놓으면은 조금 깔끔하게 이쁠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거 예정 중입니다. 편의점은 할 일이 산더미에요. 뭐든지 맘 놓고 쉴 수가 없어. 그냥 맘 놓고 쉬라면 무조건 쉴 수 있는데 그거는 다 포기한 자의 이제 우리는 포기 안 했으니까. 오늘은 참깨라면입니다. 좀 불었어요. 신기한 게 진열할 때나 그럴 때는 손님 한 명도 안 오다가 라면 물을 받는 순간부터 손님 계속 와가지고 이 라면이 거의 한 20분 정도 된 것 같아. 그리고 이거는 폐기난 거. 아, 배고팠어 너무. 근데 먹어보니까 계속 맛있더라고요.
네, 저는 지금 무슨 작업을 하고 있냐면 이렇게 지금 주류 종류들을 한 단을 올릴 거예요. 올리고 여기 밑에다가는 이제 거기 음료수 같은 거를 깔고 아무래도 대규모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많이 바빠질 것 같아요.
뭐하냐고.
하나
아니, 뭐하냐고.
자, 올려.
허리 아파, 허리 아파.
여기는 한 번에 하자. 자, 여기 올려. 아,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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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려. 아, 빨리. 아, 더럽대 이거.
이렇게 하자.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이렇게 할게, 이렇게.
아!
아니, 이렇게 하자. 아니, 어쩔 수가 없어.
하지 말라고.
아니, 힘 주려고 하면 이렇게 할 수밖에, 아니. <laughs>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고.
아, 진짜 때린대.
아니, 힘을 주려면 이렇게 들어야지, 새끼야.
아, 니가 이렇게 들어가면 되잖아 지금 이제 여기.
장난치나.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니, 아니 진짜 하지 마요. 힘 빠져요.
이거 더 남잖아, 그만, 이렇게 되면.
뒤에 올려야지. 그러니까 당연히. 잠깐만. 일단 여기다가 스타벅스 종류로 깔 거고 일단은 이렇게 바꿨습니다. before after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다 해놨습니다. 허리 아파. 그리고 여기 이렇게 싹 다 비웠습니다. 리모델링 완성. 오늘 한 3시부터 작업을 했었는데 벌써 막 4시간 훌쩍 지나가지고 퇴근 시간 다가오고 조금 더 연장 근무 해가지고 아, 뒤통수 아파요. 뒤통수가 지금 <laughs> 먼지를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가. 이런 두통은 참을 수가 있는데 막 몸살 그 두통은 감당 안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제가 어제 퇴근하기 전에 일을 너무 빡세게 했더니만 두통이 있었어요. 근데 그 두통이 퇴근할, 아니 집에서 잘 때까지 계속 일어나더라고요. 그 원인이 뭘까 생각을 하다가 나한테도 이제 체력이 완전 있는 게 아니고 한계를 조금씩 느끼는 것 같아요. 내가 할 수 있는 기준치를 넘어가면은 조금씩 이상이 생겨요, 머리에. <laughs> 아, 몸에 이상이 생겨요. 그래가지고 어제는 첫 번째로는 먼지를 많이 먹으니까 두통이 생겼고, 그래서 이제 나도 조금 조절하면서 해야 되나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못해요.
아저씨가 해주세요, 지금.
네?
아저씨가 해주세요.
못합니다. 이거는 다른 데 가세요. 저희가 도움을 못 드려요.
와씨, 뭐 오픈하자마자 들어와가지고 돈을 뭐 빼야 된대요. 근데 뭔가 느낌이 쎄한 거 있잖아요. 뭐라 해야 되지, 안 좋은 느낌? 출근하기 전부터 저희 외부 테이블에 짐이 올려져 있는 거예요. 나가서 봤더니만 알고 보니까 이제 그 사람 거더라고. 들어와가지고 나한테 뭐라 뭐라 해. 뭐 말을 또 이해가 안 되는데 뭐 돈을 입금하려고 하는 건지 뭐를 살라고 하는 건지. 근데 또 어떤 약봉지를 보여드리면서 구매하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돈을 보내야 되는 것 같다 판단이 들어가지고 안 된다고 했거든요. 안 되니까. 근데 갑자기 이제 여성 손님분이 들어오셨는데 그 여성 손님분을 졸졸 따라가. 그래서 내가 혹시나 이제 여성 손님이 이제 나가셨을 때 그 사람이 또 따라 나가길래 내 CCTV를 보면서 그래도 뭔가라도 뭐 좀 있으면 안 되니까 끝까지 그냥 지켜봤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다시 우리 편의점으로 들어오더라고. 다행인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뭐라 해. 계속 보내달래 돈을. 내 돈을 왜 보내주냐고. 그러고 그냥 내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다른 데 가보세요 이렇게 말을 하니까 돌아다니다가 갔어요. 뭐 아침부터 또 이런 일이 있고 희한하네. 아니 저는 진짜 제가 어제 아사히 쇼쿠사이나 이런 거 이제 맥주를 좀 진열을 했잖아요. 그래서 나는 팔린 줄 알았어. 보시면은 나는 이게 <laughs> 요 녀석이 팔린 줄 알았어요. 아 당연히 이 두 개가 없으니까 팔린 줄 알았어요. 근데 여기 안에 있더라고. 아 <laughs> 씁쓸하네요 진짜. 아침부터 이렇게 정리를 하니까 시간이 엄청 빨리 지나갔어요. 이제 9시에요. 발주 넣어야 돼가지고. 짜잔. 일단 가격표는 일단 발주 먼저 넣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이제 이거를 뭐라 해야 되지? 그 2단으로 되어 있는 거 아시나요? 이걸 한 칸 내리고 그 받침대라 해야 되나? 그 녀석이 있는데 설치하고 여기도 한 칸 내려서 또 설치하면은 모양 좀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 진열도 더 할 수 있고. 어쨌든 뭐 그렇게 생각 중입니다. 지금 샌드위치도 넣어야 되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저거 뭐야, 진한 곰탕면인가? 그거고, 이거는 닭가슴살 스테이크랑 이거는 닭가슴살 샐러드. 이거부터. 오랜만에 몸뚱아리에 샐러드 넣는 느낌. 이게 그렇게 진하대요. 먹어보자. 맛있네. 어떤 맛이냐면 말끔해요, 국물이. 라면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맑은 국물에 소면 넣어서 좀 건강하게 먹고 싶은 느낌? 건강하게 먹여지는 느낌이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네, 지금은 온장고에 있는 것들을 이제 자리 좀 바꿔주고 있어요. 조금 날씨가 많이 따뜻해지고 그렇게 춥지가 않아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온장고 찾는 횟수가 많이 줄어들 게 뻔하기 때문에 저희가 온장고가 두 개다 보니까 한쪽으로 이제 몰아주고 한쪽은 이제 끄고 일단 잠시 빼놓을 예정이에요. 그리고 테이블을 좀 더 넓게 쓰려고 그렇게 지금 계획 중입니다. 사람들이 머물고 간 자리입니다. 그래도 치우면서 행복했어요. 아직 안 치웠지만. 항상 이렇게 깨끗하게 닦아줘야 돼. 안 보이는 곳도 구석구석 닦아줘야지만 청결이 진짜 유지가 돼야 돼요. 더러운 데는 나도 가기가 싫더라고.
First time around was a sinner, and you let me know. Second time around was a winner. Now it's raining gold.
참 이번 영상을 만들면서 많은 변화를 줬어요, 편의점에. 근데 힘든 걸 생각하기도 전에 일단은 이렇게 내 가게에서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꾸미는 것 자체가 옛날부터 재밌다는 걸 느꼈어요. 이제 군대 후임들은 알겠지만 취사장 조리도구나 이런 것도 저희가 편하기 쉬운 대로 바꾼 적도 많고, 이게 저는 좋았는데 취사병 후임들은 많이 싫어하는 그런 것도 있었고, 그러니까 어쨌든 저는 이렇게 좀 변화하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항상 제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보다. 이번에 하면서 또 느꼈어요. 그냥 아, 나는 계속 변화를 해야 되는 사람이고 이런 거에 좀 흥미를 느끼는 사람이다. 결론은 뭐든 간에 나는 변화를 해보자, 변화를 하자, 이런 사람입니다. 어쨌든 제가 영상을 만드는 게 요새 너무나도 재밌고 많은 댓글들이 있을 때마다 진짜 장난 안 치고 너무 행복합니다. 내 영상이 뭐라고 이렇게 봐주시는 분들이 하나하나 더 생긴다는 게 요새는 이 댓글로 인해서 제가 아, 잘하고 있구나 이런 행복을 느끼고 있어가지고 진짜 행복합니다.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도 항상 행복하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사는 그런 고선몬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드디어 제 소원이 이루어졌습니다. 아사히 쇼쿠사이가 팔렸어요. 팔려가지고 넣었어. 아.